안녕하세요. 니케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예, 오늘의 언박싱, 제가 영상을 자주 올리긴 하는데 쇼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찍어서 얘기만 하고, 사실은 이제 이런 영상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얘기도 좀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은 거의 없는데, 그런 소통, 그리고 어떤 네트워크, 이런, 서로 또 좀 더 친밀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애플 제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애플 어떤 배터리 팩이나 듀오팩 같은 거, 이런 충전기 같은 거 이렇게 좀 불편하고 다른 거보다 이제 가성비가 많이 떨어진다 할지라도 좋은 가격이 있으면 당근을 통해서 많이 사려고 해요. 물론 새 거 사면 좋겠지만은, 당근을 통해서 많이 구매를 합니다. 우연히 그냥 당근에서 뭐 올라왔나 그냥 한번 봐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걸 사는 걸 좋아해서. 그런데 배터리 팩이 3번 사용했는데 71,000원으로 올라온 거예요. 한 2022년 후반? 2023년? 그 정도에 나온 것들이 좀 가격대가 한 14만원? 그리고 새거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중고 기준으로 해서 한 거의 새거 한두 번 사용하고 미중고 같은 거 같은 게 민트급, 그게 보통 한 제가 봤을 때 한 7만원에서 한 12만원 사이에 올라오고, 새거도 한 10만원, 12만원 정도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 팩이고요. 3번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오자마자 구매를 했고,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 컨디션에 굉장히 저렴, 그러니까 새 거의 느낌이 좀 나요. 그러니까 뜯기만 한 거고 몇 번만 쓴 거예요. 기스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 그리고 갔는데 이게 원래 그분이 택배를 원하셨는데, 저는 바로 물건 보고 확인하고 이런 좀 체크하는 걸 좀 좋아합니다. 물론 그렇게 받을 수도 있겠지만 성격도 좀 급하기도 하고, 여기에 담아주시는 거예요. 이게 뭔가 했어요, 솔직히. 무인거래를 했는데 너무 귀엽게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영상이 보시진 않으시겠지만 혹시나 이 쇼핑백 같은 거 조그만 거 제가 이제 구매했으니까 판매하신 분은 아실 거 아니에요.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메시지 통해서 감사하다고 했고, 되게 기분이 좋은 거래였어요. 가격도 저렴했지만 상태도 좋고, 그래서 배터리 팩이고, 사실 저는 배터리 팩 하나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두 가지 용도로 쓰고 있는데, 제가 왜 이 비싼 애플 배터리팩을 사용하냐 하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어떤 게 첫 번째 우열이라면은 첫 번째는 이제 감성입니다. 예, 이것도 이제 중고로 샀었는데 가격은 비슷하게 샀어요. 근데 이거는 1년을 구매한 거고, 그 1년을 이제 사용을 한 거고 쓸만했습니다. 중간 정도 컨디션 되는데 기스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 굉장히 깨끗하죠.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약간 더 하얀 느낌? 예, 느낌이 아니라 그냥 색깔 자체가 다르네요. 색깔 자체가 다르고, 이게 2002년도에 나온 거다 보니까 2002년도 9월이더라고요, 생산연도가. 이게 충전되는 데가 저건 줄 알았는데 똑같이 그걸, 이게 더 밝네요. 예, 이게 아무래도 하얀색이다 보니까 색깔이 변했어. 이것도 더 진하게 되고, 그러니까 더 어두워진 거죠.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컨디션이라기보다는 사용을 하면서 이게 얼마나 충전이 되는지, 예, 제 서브폰이거든요. 서브폰인데 한번, 네, 해볼게요. 이렇게 바로 띵 소리 나네요. 100% 충전됐다고 돼 있고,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개인적으로 제가 왜 이 배터리팩을 두 개나 샀냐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유튜브도 하고 또 핸드폰, 기본적으로 유튜버들은 이렇게 녹화 방송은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두 개가 필요해요. 하나는 방송을 하고 하나는 여러 가지 확인도 하고 자료도 보고 또 채팅도 이걸로 볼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세팅이 그렇게 되는데, 제가 이걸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핸드폰이 또 오래되기도 했고 이게 너무 편리한 거예요. 맥세이프 기능이 이렇게 붙여가지고 사용할 수 있고 가방에 넣어놔도 되고. 근데 선을 연결시켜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제가 이게 너무 좋은 나머지, 이게 너무 구매하고 싶은 나머지 중국 짝퉁도 한번 제가 구매를 해봤었어요. 제 유튜브에 올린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네. 이 짝퉁입니다. 짝퉁인데 이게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 2만원 정도로 구매했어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말도 안 되는 그 퀄리티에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거죠. 예. 2만원짜리 충전기를 사면, 무선 충전기를 사면 이런 거 써보고 싶었어요. 애플스토어 갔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가격이 이게 막 14만원 새거 기준으로 한다면, 이거 새거를 기준으로 했으니까 그 감성, 퀄리티 어떤 것도 따라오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나오는 다른 것들은 디자인, 어떤 그런, 마감에 대한 어떤 퀄리티나 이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만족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고, 이걸 너무 만족하고 쓰고 있기 때문에 좋은 매물이 나오면, 매물이 잘 나오진 않아요. 예, 동네마다 또 설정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당근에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 좀 미중고나 이런 거 남이 좀 쓰던 거 아니면은 좀 정상 매장보다는 좀 뭐 장단점이 있긴 한데 그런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취향에 따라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예, 배터리팩 여기서 하겠고 뭐 충전도 잘 되고 또 나중에 또 제가 소개시켜 드리거나 또 언박싱 할 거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알람 신청, 댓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